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빙하. 오늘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강남 아파트의 상승의 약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누가 들으시면은 웃으시겠죠. 지금 강남의 약점? 제정신인가? 맞는 말씀이에요. 지금 강남을 가보시면은 약점이 문제가 아니고요. 불장입니다. 약점 얘기할 타이밍이 아닌데 그래도 역사적 흐름이란 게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라는 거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다가 생겨나는 거예요. 모두가 빤히 보이면 기회가 아니죠. 그래서 시장 구조를 미리 알아놓은 다음에 내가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빨리 감을 차려야 됩니다. 나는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 건가? 그걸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얼음공장 정규강의 22기 접수 기간이고요. 요거 접수 데드라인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데드라인이나 자세한 내용이나 접수는 아래 링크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세요. 제가 어떤 얘기 할 건지 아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부동산을 선택할 때 눈에는 안 보이는데 특정 어떤 계산식을 사용합니다. 눈에 안 보일 뿐이에요. 그리고 트렌드를 따라갈 뿐이에요. 그리고 이게 너무 영역이 넓어요. 부동산이 사실은 지역도 많고 그리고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목적도 다른데 예를 몇 개 들어볼게요. 자, 강동구의 특정 아파트가 20억이라고 쳐봐요. 그리고 전세가율이 40%라고 쳐봐요. 그럼 전세가가 8억이에요. 매매가는 20억이에요. 차이는 12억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 아무튼 12억을 여기 때려 넣는 거예요. 전세를 택하면 8억, 만약에 매매까지 할 거면 플러스로 12억 때려 넣어야 돼요. 이 12억은 어떤 돈이냐? 은행에 넣어놓으면 1년에 3,600은 불어나는 돈이에요. 또는 다른 투자 잘하면은 엄청 늘어나겠지만 이거는 계산해서 뺄게요. 1년에 3,600, 이 이상이 올라야지 이 사람은 본전이에요. 투자자의 어떤 시야에서 보는 거예요. 실거주 빼고요. 따로따로 분리해야 돼요. 이래서 좀 복잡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 사람은 2년 가져갈 거면은 12억 넣고 2년 가져가는 거니까 기회 비용이 7,200이에요. 무슨 말이냐? 2년 동안 내가 가져갈 테니까 2년은 가져가야지 세금이 많이 안 나오니까 7,200 이상은 손에 남겨다오. 이런 마인드가 작동하는 거예요. 왜 이런 계산식이 성립이 가능하냐? 전세가 아니라 매매를 택한 이유가 이거니까요. 아니면 월세로 계산해도 돼요. 무슨 말이냐면 매매가가 올라가고 있을 때랑 내려가고 있을 때랑 이 계산식이 매우 달라져요. 내가 월세로 들어가요. 근데 월세가 되게 비싼데 매매가가 떨어질 것 같아요. 이때랑 월세가로 들어가는데 월세가가 싸요. 저렴한데 매매가가 올라갈 것 같아요. 이때랑 계산식이 전혀 달라요.
전세가도 마찬가지요. 그 와중에 전세 안에 전세자금 대출 시스템이 따로 있고 이 안에 예전에는 특판 상품이 또 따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계산이 계속 복잡해져서 개인별로 차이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강남 아파트 상승의 약점이 바로 이겁니다. 강남 아파트는요, 지금 전세가 상승을 동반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강남 아파트는 지금이 아니라 원래 회복 이후에 올라왔었어요. 흐름이 좋았고요. 전세가가 안 오른 건 아니에요. 올랐는데 매매가 상승력을 따라가고 있지 못해요. 그리고 월세가도 올랐는데 이것도 지금의 매매가 상승을 따라잡고 있지 못해요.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는 건 무슨 기준이냐? 다른 지역의 아파트랑 비교해 봤을 때인데 또 분위기가 안 좋은 시장이랑 비교하게 되면은 또 달라요. 복잡하긴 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어떤 시장이 펼쳐지느냐? 예전에 이명박 정권 때 사람들이 2008년도 국제금융위기, 원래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터진 건 2007년이고요. 2008년도에 뭐 베어스턴스나 리먼브러더스가 터지면서 한국의 그 화력이 확 왔죠. 아 뜨거가 된 거예요. 그 이후에 시장이 무너졌다라고 기억을 하시는데 서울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2008, 2009까지 하락 후 회복, 2009부터 2010까지 횡보, 데이터는 횡보지만 2009년도에 하락 시작, 기사도 시작, 하락 기사 시작, 2010년도부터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하락장, 2012년까지는 하락 지속, 2013년도부터 데이터는 하락이 지속됐으나 현장은 매수세 유입, 2014년 더 매입, 그리고 규제 더 풀었음, 2015부터는 이미 모두가 공감 가능하고 데이터가 상승으로 전환. 이게 정확한 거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부동산 시장을 잡았다고 기억을 하시는 건데요. 데이터 KB꼴로 따지면은 7개월 정도 하락하고 회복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아니죠. 문제는 뭐냐? 지방시장이에요. 그 당시에 2010년도를 넘어가면서 지방시장은 핫했어요. 제가 이제 기억나는 데가 대구, 울산 핫했습니다. 그럼 걔네가 상태가 좋았냐? 완전 마탱이가 가 있었습니다. 그때 뭐 미분양, 지금 미분양은 미분양도 아니죠. 지금 미분양 10만 채 간다고 난리치다가, 물론 이제 실제로 이게 수기로 찾으면 숫자가 많이 달라요. 미분양은 보고를 해야 돼요, 정부에다가. 근데 보고하기 싫잖아요. 우리 현장 미분양이라고. 아무튼 이게 현실감이 좀 적어요. 근데 그때는 16만 5천 호가 넘었었어요, 미분양이. 악성 미분양은 뭐 지금이랑 비교했을 때랑 엄청 차이가 나는 건 아닌데 미분양 자체가 엄청 많았는데 지금은 그 절반이 안 돼요. 10만 호 갈 것 같다가 줄어들었거든요. 근데 지방시장이 그렇게 안 좋은 상황에서 뭐 엄청난 화력이 가해졌습니다.
그때 유행하던 게 뭐냐? 투자자 사이에서. 자, 여러분에게 꿀팁 드릴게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컨텐츠 만드시는 분 중에 자기가 뭐 2008, 9 이때부터 다주택자로 투자를 많이 했다 해서 막 2011, 12 얘기하시는데 아니, 2013년 전까지는 다주택자 투자가 양도세로 때려 죽였어요. 지금 이거랑 또 다른 판인데 다주택자 없었어요 그때. 그거 어떻게 해요? 세금 때문에 못해요. 다주택자는 2013년도부터 다시 싸움이 가능했고 그 전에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좀 자세히 들여다보셔야 됩니다. 근데 그 이후에 2013 이후 또는 그 전부터 세팅하신 분들이 어떻게 했냐면은 이거 책에서 몇 번 읽으셨을 텐데 지방에 가서 낙찰받아서 대출을 잔뜩 끼고 월세를 받았어요. 그러면은 한 채당 투자금이 들어가지 않고 15에서 35 정도의 월세가 남았어요. 이때 셀프 인테리어에 좋은 낙찰까지 하신 분들은 투자금이 조금 남기도 했고 또는 월세가 심지어 40만 원 이상 남는 현장도 있었습니다. 그럼 그 10채 모으면은 투자금 없이 한 달에 400씩 남기는 거였어요. 이렇게 세팅을 해오다가 지방시장이 순차적으로 뻥 하고 터지면서 이분들이 이걸 매도하면서 차익을 남겨서 지방 소액 투자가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때가 되면은 수익률이 중요합니다. 지금 강남 아파트는 이대로 가면은 수익률이 안 나와요. 지금 강남 아파트를 매수하는 이유는 수익률이 매매가 상승해서 나오는 거예요. 이대로 계속 올라가면은 매매 대비 이 다른 월세나 전세를 계산했을 때 수익률이 쫙 내려가요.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투자가 중요해진 시장에서 선택 우선순위가 뒤로 밀려요. 물론 똘똘한 한 채나 현재 시장에 왜곡된 이 모습은 일단 제외할게요. 왜냐면 그거 얘기하면은 지금 현상이 너무 당연스럽게 느껴져서 저도 별로 할 말은 없습니다. 아무튼 인근 지역으로 퍼질 이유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만들어져요. 전세가율, 월세 수익률 이런 거 있잖아요. 가격만 높아지면 반드시 한계가 오는 이유가 이거예요. 이런 거예요. 주식도 배당이란 게 있잖아요. 물론 이렇게만 돌아가진 않는데 내가 이걸 가지고 있을 때 들어오는 월세 수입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정도껏 차이가 나야지 돈을 더 줄 거 아니에요. 쉽게 얘기해서 나한테 들어오는 고정수입, 월세가 올라가지 않는 상품이 매매값만 올라갈 때는 뭔가 그에 상응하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 이유가 뭐예요? 지금 똘똘한 한 채 시스템, 전국구에 있는 돈을 싸들고 들어와서 지금 아니면 못 산다. 그러다 보니까 개발 계획도 더 잘 보이고, 그리고 정부 정책 자체가 앞으로도 부익부 빈익분을 만들어가는 그 분위기, 그 안에서 자본가들이 서울의 주거용 부동산에 돈을 넣고 있다. 이 구조란 말이에요.
수익률을 보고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자기들끼리만 치고 올라가는 지역들은 전세가율이 50%, 40% 이래요. 근데 어떤 지역들은 전세가율이 지방까지 가면은 80%, 90%, 말도 안 되는 데는 거의 100% 막 이런 데도 있는데 거기가 좋아요 사세요라고 하기에는 이미 이 균형점이 무너져가지고 그쪽은 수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매매 수요를 빻아가지고 완전 이 증발시켜버렸단 말이에요. 다주택자야? 죽여버리겠어. 망하게 만들어버리겠어. 집이 여러 채야? 세금 갖다가 다 몰수해버리겠어. 이게 일어났기 때문에 이건 자유시장의 모습은 아니에요, 이미. 그러니까 그분들은 활동을 못하고 반면에 돈이 많은데 한 채만 갖고 있으면은 살려줄게. 그리고 뭐 더 이상 안 건드릴게. 이런 모드다 보니까 1가구 1주택 네가 실제로 거주할 집만 사세요. 이 모드다 보니까 이대로 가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언제까지 갈 수 있냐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한계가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계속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물론 이거는 좀 얘기해봤자 큰 의미가 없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럼 강남 아파트랑 강남이랑 마용성광이랑 뭐 강동구랑 해가지고 송파구랑 어디까지 올라갈 건데요? 어디까지? 계속 올라가요. 계속 끝도 없이. 저도 할 말은 없어요. 문재인 정권 시작하기 전에는 강남 아파트를 팔면요, 강북의 아파트 5채 샀어요. 지금 11채 삽니다. 엄청나죠, 여러분. 11채예요. 강남의 아파트 한 채 값이 강북의 11채 값인데 이게 미친 게 뭐냐면은 강북에 11채 갖고 있으면요, 세금으로 죽어요. 진짜로. 아무것도 못해요. 강남에 한 채 갖고 있으면 문제가 없어요. 이게 정상 시스템은 아닌데 이 얘기 하려는 건 아니고요. 더 벌어질 수가 있겠죠. 한동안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여태까지 부동산의 역사를 봤을 때 이렇게 가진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유동성, 이런 투자가 중요해질 때는 언제냐? 지금 이미 시장에 나오고 있어요. 뭐냐? 투자자가 없으면은 아파트 공급이 어려워요. 지금 공급이 안 되잖아요. 빌라도 마찬가지고. 왜냐면 실제로 진짜 들어가서 거주할 분들만 분양을 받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내수 경기가 안 돌아요. 거래가 없으니까. 거래 없죠. 내수 경기도 안 좋아졌고 앞으로 신규 분양도 없잖아요. 신규 공급은 더 없고 빌라도 마찬가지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건 댓글 좀 부탁드리는데 다들 공부 많이 하잖아요. 우리 다 같이. 지금 건설 경기 살리고 지방의 미분양 문제 해소하면서 미분양을 무조건 해소하라는 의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미분양이 해소가 돼야 여기 건설사가 살아남아요. 그럼 얘네 파산 막고 싶고 PF 문제 막고 싶으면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주택 공급 있죠. 빌라랑 아파트 이거 제대로 하고 싶으면은 방법이 뭐가 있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지금 눈을 가리고 있는데 LH에서 무한 매입한다 그랬잖아요. 매입 성적 어디 있나요? 무한 매입한다면서요. 그럼 공급을 끝내버리면 될 거 아니에요. 안 된다니까요. 역사적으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민간이 80% 이상이에요. 그 와중에 입지로 따지면은 민간에서 80%가 아니야. 사람들이 좋아하는 입지로 따지면은 민간에서 90% 넘어요. 왜냐면 공공이 들어간 건 입지가 다 퍼져 있단 말이에요. 그 민간을 다 죽여놓고 어떻게 해결해요? 그럼 민간 자본을 끌어와야죠. 민간 자본은 왜 움직이죠? 자본이란 건 왜 움직이죠? 나한테 이득이 되니까. 지금 이득이 안 되게끔 막고 있잖아요. 이걸 풀게 되면 사람들은 뭘 따지냐면 지금은 절대 그렇게 안 보이시겠지만 역사적으로 늘 수익률을 따져요. 이 수익률은 월세, 전세, 매매를 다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월세, 전세는 별로 안 움직였는데 매매만 삑 쭉 올라가 있으면 매매가만 선택에서 일단 제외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사회 시스템에선 저도 그렇게 함부로 말을 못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 갈 거라고 그런 현상이 그러니까 올라갔다 와장창 무너진다는 게 아니라 왜냐면 수요가 두터울 테니까 좀 지금 같지 않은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조심스럽긴 한데 이거를 알아둬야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 시장에는 다양한 변화가 지금 가능해요. 그래서 이거를 잊으면 안 돼요. 수익률. 이게 자산이잖아요. 자본이 들어가는 거고. 이거를 잊지 말고 미래를 대비하자는 겁니다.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도움됐으면 좋겠고요. 지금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